놈들에게 접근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네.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착륙지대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을 도우십시오.
테란이랑 싸우라.
금지 구역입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가동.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명령대로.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라자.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없습니다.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에너지가 없습니다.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방어 드론을 가동한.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여기는 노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아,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상황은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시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부속 건물 완성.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시스템 가동. 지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방어드론 활성화.
전장 상황 검색 중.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예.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
물론 저 역시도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모두 함선으로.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들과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자, 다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이동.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노바.
은폐 모듈 가동.
아군을 도우십시오. 에너지가 없습니다.
은폐 유닛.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예, 대장 완료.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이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출동 가능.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아군에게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엇을 원하십니까? 통제 권한 명령 실행합니다. 밤까마귀 가동. 전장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가동.
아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입니다. 적 발견. 공격 개시.
장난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이번엔 확실하게.
아군을 도우십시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드론 가동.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여기는 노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전투를 시작합니다.
즉시 실행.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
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그 뭐라고 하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상황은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지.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아군을 도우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에너지가 없습니다.
이 멍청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전 개시. 망하진 나가신다.
가고 있.
아군을 도우십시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방어 드론을 내가 최고인 이유 알겠지?